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져 있습니다. 당신의 인생이 무엇입니까? 너희가 내일 일어날 일을 알지 못하나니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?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니라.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. 과학이나 종교, 교육은 당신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. 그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. 죄인의 혼은 지옥에서 영원히 횃불처럼 활활 타오를 것입니다. 그 고통의 연기가 영원 무궁토록 올라가리라. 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. 마음속으로 상상한 단 하나의 죄도 당신을 지옥으로 던지기에 충분합니다. 당신의 죄는 창조주 예수님의 보혈로 모두 용서되었습니다. 보라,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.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. 지금 당신의 죄가 용서된 사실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지 않겠습니까? 구원은 당신의 행함이나 물질에 있지 않습니다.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있습니다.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은 아주 간단합니다. 지금 어디에서 어떤 상태에 있든지 당신의 죄가 용서된 사실을 믿고 아래와 같이 기도하십시오. 위대하신 하나님, 저는 죄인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부활하셔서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것을 알았습니다. 이제 제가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 믿고 영접합니다. 제 안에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. 저와 같은 죄인을 지옥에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